방울토마토 양배추 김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방울토마토 2kg 정도 준비했고요. 양배추 4분의 1 준비했습니다. 좋은 크기로 잘라서 준비해 볼게요. 깍두기 모양으로 뚝뚝뚝 잘라서 준비해 볼게요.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서 볼에 담아 볼게요. 양파 2개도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해 볼게요. 볼에 담아 볼게요. 간마늘 크게 한 스푼 정도 들어갈게요. 고춧가루 3스푼 정도 들어갈게요. 생강가루 반 조금 안되게 들어갈게요. 알룰로스 한 스푼만 들어갈게요. 까나리액젓 3스푼 정도 투하. 깨소금 솔솔솔솔솔솔 버무려 볼게요. 상큼한 냄새가 올라오네요. 와우, 맛있는 냄새가 솔솔솔 올라오네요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한번 드셔보세요.